안녕하십니까. naturalbodybuilding학과 총장 기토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 보충제 3탄입니다. 그러면 바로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BCAA. BCAA는 현존하는 보충제 중 가장 많이 논란이 됩니다. 보충제 자체가 위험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의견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몇몇 사람들은 BCAA가 효과가 있다고 주장하고 다른 몇몇 사람들은 BCAA는 효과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BCAA가 효과가 있다는 논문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BCAA를 섭취한 그룹과 섭취하지 않은 그룹을 나눠 실험했고, 그 결과 BCAA를 섭취한 그룹이 근육량이 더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다이어트 시 BCAA를 섭취한 그룹이 BCAA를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제지방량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운동 후 BCAA를 섭취한 그룹이 더 높은 단백질 합성률을 보였다고 말합니다. 추가적으로 BCAA를 먹은 그룹과 먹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을 때 BCAA를 섭취한 그룹이 근육통이 줄었으며 운동 후 회복이 더 빨랐다고 말했습니다. 관련해서 재미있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식사와 식사 사이에 BCAA를 섭취시켰더니 단백질 합성률이 올라갔으며 그 올라간 수치가 상당히 오래 지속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단백질 합성률이 올라가면 근육세포 내 ATP가 줄고 이 근육 속에 고갈된 ATP를 BCAA가 채워줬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BCAA의 섭취 방법은 운동 전 10에서 20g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끼니 사이에 BCAA를 드신다면 식사 2시간 후에 체중당 0.03에서 0.05g을 드시면 됩니다. 그러니 체중이 80kg가 나가는 분들은 2.4에서 4g을 끼니 사이에 드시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EAA. EAA도 BCAA와 같은 이유로 많은 분들에게 알려진 성분입니다. BCAA는 류신, 이소류신, 발린이 들어가 있는 반면 EAA는 트레오닌, 라이신, 히스티딘, 페닐알라닌 등 다른 아미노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EAA의 단점은 류신의 함량이 낮다는 것이고 장점은 완벽한 형태의 단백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단백질 합성뿐만 아니라 완벽한 형태의 단백질을 섭취함으로써 다른 부가적인 이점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EAA는 특히 공복 웨이트나 공복 유산소를 하는 분들에게 권합니다. 공복 운동을 하기 전에 EAA를 섭취함으로써 catabolic 비율을 늦출 수도 있습니다. 만약 공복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EAA를 섭취하기보단 BCAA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고단백 식단을 하고 있다면 이미 충분히 단백질 합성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복 운동을 한다면 15g의 EAA를 섭취하기를 권합니다. 세 번째, 홍경천. 홍경천은 조금 생소한 성분이지만 다이어트 시 도움되는 성분입니다. 그리고 그중 눈에 띄게 효과를 주는 부분은 피로도 감소입니다.
피로도 감소 외에도 근지구력 증가, 인지능력 강화, 기분전환 등이 있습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근회복에도 효과를 준다고 하니 섭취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이어트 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예민해지는데 홍경천을 섭취하면 이런 감정 기복이 줄어들 수 있고 차분해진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홍경천의 경우 50에서 600mg까지 섭취해도 된다고 하니 본인에 맞게 섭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600mg 이상을 오래 섭취하면 내성이 생기기에 너무 과한 용량을 섭취해주는 것만 자제해 주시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HMB. HMB는 류신의 대사산물로 90년대부터 근육을 만들어주는 보충제로 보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것이고 근육을 만들어주는 보충제라고 보기보단 카타볼릭의 비율을 내려주는 보충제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연구에 의하면 HMB는 근육 단백질 분해의 비율을 상당히 많이 줄여준다고 말합니다. 또한 신체에서 근육 단백질 분해가 일어날 때 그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HMB는 류신만큼은 아니지만 단백질 합성률을 올려주기도 하는데요. 특히 중급자와 중고급자분들에게는 스트렝스 증가와 근육량을 올려줬다고 말합니다. 다이어트 시에도 HMB를 섭취해주면 체지방 지수가 줄어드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하루에 한 번 운동 전 3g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비타민 D. 비타민 D는 운동선수들에게 정말 적극 추천하는 보충제입니다. 비타민 D는 20분 이상 햇빛에 노출되어야 충전할 수 있는데요. 특히 겨울철에 많이 결핍되는 성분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D가 결핍되면 테스토스테론과 에너지 수치가 줄어듭니다. 연구에 의하면 비타민 D를 하루에 3000 IU를 섭취한다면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올라간다고 말합니다. 만약 일반적인 비타민 D 수치보다 낮은 비타민 D 수치를 가지고 계신다면 보다 많은 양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비타민 D를 섭취하면 체중 감량의 효과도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외에도 암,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등 건강상의 이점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비타민 D의 경우 하루에 한 번 1000에서 3000 IU를 섭취하는 것을 권합니다. 여섯 번째, 종합비타민. 만약 종합비타민을 안 드시고 계신다면 꼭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음식을 통해서 각종 미네랄을 채울 수 있긴 하지만 그 양은 우리의 몸에서 필요로 하는 양보다 현저히 적습니다. 따라서 멀티비타민처럼 약의 형태로 추가 섭취해주는 것을 권하는데요. 특히 다이어트나 시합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양이 현저히 낮기에 체중 감량 시에는 필수적으로 섭취하는 것을 권합니다. 멀티비타민을 고를 때는 비타민 B가 높은 것은 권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타민 B의 경우 소변으로 쉽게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반면 철분이나 비타민 D가 많이 든 것은 괜찮습니다. 멀티비타민의 경우 하루에 한 번 아침을 드신 후에 섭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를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BCAA는 근성장과 근회복, 단백질 합성률 증가 등의 효과가 있다. 두 번째, BCAA는 운동 전 10에서 20g을 드시는 것을 추천한다. 세 번째, 끼니 사이에 먹는다면 식사 2시간 후에 체중당 0.03에서 0.05g을 먹자. 네 번째, EA의 장점은 완벽한 형태의 단백질이라는 것이다. 다섯 번째, EA는 특히 공복 웨이트나 공복 유산소를 하는 분들에게 권한다. 여섯 번째, 공복 운동을 한다면 15g의 EA를 섭취하자. 일곱 번째, 홍경천은 피로도 감소, 근지구력 증가, 인지능력 강화, 기분 전환 등을 도와준다. 여덟 번째, 홍경천의 경우 50에서 600mg을 섭취하자. 아홉 번째, HMB는 카타볼릭의 비율을 내려주는 보충제이다. 열 번째, HMB는 하루에 한 번 운동 전 3g을 섭취하면 된다. 11번째, 비타민 D가 결핍되면 테스토스테론과 에너지 수치가 줄어든다. 12번째, 비타민 D의 경우 하루에 한 번 1000에서 3000 IU를 섭취하자. 13번째, 멀티비타민은 다이어트나 시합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적극 권한다. 14번째, 멀티비타민의 경우 하루에 한 번 아침을 먹은 후에 섭취하자. 미트리로 받는 모든 수익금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많은 구매 바랍니다. 오늘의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